안녕하세요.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스물여섯 번째 강의 시간입니다. 전체 십이 장의 강의 중에서 일 장과 이 장, 그리고 삼 장까지 마쳤습니다. 우리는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등장하는 첫 번째 짐승의 정체에 이어 두 번째 짐승의 정체도 알아내었습니다. 두 번째 짐승인 육백육십육이라는 이름의 수를 가진 역사 속 실제 인물을 찾아내었습니다. 이름의 수만 일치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실체가 예언서의 묘사와 일치하고 있음을 역사적으로 증명하였습니다. 두 짐승의 정체를 밝힌 것만으로 요한계시록의 정답을 다 얻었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특정된 나라의 핵심부만이 아니라 주변부의 역사까지 일치해야 진정한 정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십사만 사천 명이 실제 역사 속에서 등장한다는 사실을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제사 장 제이 절 십사만 사천 명과 한국교회 제일 부 대한 예수교 장로회의 성립. 한국의 장로교회는 실질적으로는 천팔백칠십육 년 만주에서 이응찬이 세례를 받고 성경 번역에 착수함으로써 그 초석이 놓여졌다. 그러나 선교 역사는 천팔백팔십사 년 구월 미국 북장로교회 의료선교사 알렌이 인천에 도착한 날로부터 시작되었다. 한국 장로교회의 공식적인 기점은 천팔백팔십오 년 사월 미국의 장로교 선교사 언더우드가 한국에 도착함으로써 이루어졌다. 그 후 계속하여 마포 사멸, 이눌서, 데이비스 등의 선교사들이 한국에 도착하였다. 황해도에서는 천팔백팔십사 년 이미 한국인 중심의 교회가 설립되어 있었다. 천팔백구십삼 년에는 남북장로회 선교회가 연합하여 선교공의회를 조직하고 한국장로교회의 조직체제를 갖추었다. 천구백일 년에는 선교사들만의 공의회와 한국인 대표를 합하여 조선 예수교 장로회 공의회를 조직하였다. 한국인과 선교사의 협의체제를 형성하였고 교역자 양성을 위한 신학교를 설치하였다. 천구백칠 년 구월 십칠일 예수교 장로회 조선노회가 평양에서 조직되었다. 신학교에서는 제일 회 졸업생 일곱 명을 배출하여 목사 안수가 있었다.
졸업생들은 제주도와 블라디보스토크 등의 선교사로 파송돼 한국인에게 전도 사업을 벌였다. 천구백십이 년 구월 일일에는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평양에서 조직되어 명실공히 대한예수교 장로회 시대가 출범하게 되었다. 파스칼 세계 대백과사전 대한예수교 장로회 항목을 참고하였습니다. 한반도에는 십팔 세기 후반에 천주교가 먼저 들어왔습니다. 그로부터 백여 년 뒤에 기독교가 들어와서 일제강점기를 거쳐 아시아에서는 유례를 찾아볼 수 없는 선교의 발전을 이룩하였습니다. 한국의 기독교 중에서 특히 장로교의 교세가 가장 큰데 요한계시록 본문에서 제시되는 숫자는 이 장로교의 교인수와 관련이 있습니다. 이는 장로교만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교단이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 뜻을 세상에 펴시기 위하여 어떤 계획을 세워놓으셨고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하여 한 나라를 선택하셨습니다. 또한 그 안에서 특정한 사람이나 집단을 선택하셔서 그 모든 계획을 이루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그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나타내고자 하시는 뜻을 인간 세상에 펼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을 선택하셔서 성경을 기록하게 하시고 그들의 혈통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유대인만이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유일한 민족이라는 뜻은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께서는 인류 중에서 한 나라를 선택하셔서 그 계획을 나타내신 것입니다. 성경과 예언서가 기록된 곳은 팔레스틴 땅과 그 주변입니다. 그러나 그 예언이 성취되는 곳은 한반도와 그 주변입니다. 한국교회에서 장로교 교인들의 숫자와 요한계시록에 제시된 십사만 사천 명의 숫자와 관련이 있는 것은 이 숫자와 예언서 성취의 역사적 현장인 평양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장로교의 첫 신학교가 세워져서 최초의 한국인 목사를 배출한 곳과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처음 조직된 곳이 바로 평양입니다. 그리고 육백육십육에 해당하는 김일성과 김정일의 권좌가 있는 곳 역시 평양이기 때문입니다. 일제의 강압에 못 이겨 신사참배를 가결한 조선 예수교 장로회 총회가 열린 곳도 바로 평양입니다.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것은 구원받는 사람들의 총수가 십사만 사천 명밖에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어떤 특정한 시기, 즉 요한계시록의 예언이 성취되는 기간 중 어느 시점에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의 수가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뜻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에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뒤이어 나온다는 말씀만 봐도 십사만 사천 명이 구원받는 자의 총수를 의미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충분히 알 수 있습니다.
한국 장로교회의 교인 수가 십사만 사천 명을 넘긴 해가 천구백십일 년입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회의록에 기록된 천구백십일 년도의 장로교인 수가 십사만 사천이백육십일 명이었는데 그 이듬해인 천구백십이 년도에는 그 수가 줄어 십이만 칠천이백이십팔 명으로 교인 수가 줄어들었습니다. 한국기독교사연구회에서 펴낸 한국기독교의 역사 제일 권을 참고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백오인 사건이라고도 일컬어지는 데라우치 총독 암살 미수 사건이라고 이름 붙인 사건을 일제가 조작하기 위하여 천구백십일 년 구월부터 관련자들을 검거하게 되었습니다. 이는 일제의 한국교회에 대한 탄압이 본격화된 것으로서 이 사건으로 말미암아 일시적으로 기독교인들의 수가 줄어들었던 것입니다. 여기에서 잠시 이 백오인 사건의 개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일제는 무단통치의 일환으로 조선을 억압하며 민족운동을 탄압하기 위해 백오인 사건을 조작했다. 데라우치 총독 암살 미수 사건이라는 명목 아래 신민회와 기독교 지도자들을 포함한 민족계몽운동가들이 체포되었다. 일제는 안명근 사건을 빌미로 신민회를 항일 비밀결사로 몰아갔고 폭력과 고문으로 허위자백을 강요했다. 이들은 총독 암살을 계획했다는 혐의로 기소되어 백이십삼 명이 재판에 회부되었으며 그 중에서 백오 명에게 유죄 판결이 내려졌다. 수많은 애국지사들이 투옥되었으나 결국 이 사건은 독립운동의 불씨를 더욱 강하게 했다. 일제의 탄압 속에서도 민족해방운동은 멈추지 않았고 이 사건에 연루된 독립운동가들이 해외로 망명하며 대항의 범위를 확대해 나갔다. 한국기독교사연구회에서 펴낸 백오인 사건의 발단과 조작 경위를 참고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이 백오인 사건은 일본 제국주의자들이 한국교회를 박해하기 시작한 중요한 사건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언급된 십사만 사천 명이라는 숫자는 예언이 성취되는 현장에서 특정한 시점에 등장하는 수입니다. 천구백십 년 한반도가 일본에 의해 강제 병합되어 식민 통치가 시작되었습니다. 일제가 조선을 억압하고 본격적으로 교회를 탄압하기 시작한 사건이 천구백십일 년에 일어난 백오인 사건입니다.
이 시기에 한국 장로교 교인 수가 십사만 사천 명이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장로교총회 회의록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인 천구백십이 년 구월 일일 한국 최초의 장로교 총회가 결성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당시의 한국교회 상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성경역사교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해주시면 요한계시록과 세계사 강의를 계속 들으실 수 있습니다.